여러분, 저는 지금 사이판 월드리조트에 왔습니다. 와! 근데 비가 와요.
이럴 수가!
아, 그래도 한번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여러분, 준비 운동 해볼게요. 자, 뒤에 보세요. 엄마랑 지훈이는 지금 저기서 쉬고 있어요. 여러분, 저거 한번 타보겠습니다. 무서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타볼게요. 여러분, 이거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여기 경치 너무 좋아요. 저희가 보이는 우리 리조트 있어요. 여기 파도풀장도 있고.
이럴 수가!
여러분, 방금 그거 제가 이랬는데 그거 장난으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저기 파도풀장이네요. 한번 가볼게요.
이럴 수가!
지금 레스토랑에서
나오는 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짠! 여러분, 제 건 돈가스 나왔어요.
이럴 수가!
Unbelievable. 안녕. 여러분, 지금 아침밥 먹으러 왔어요.
지금 안녕.
키즈컬리지 체험해볼 건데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Hi, hello. <laughs> I'm Teacher Ellie, okay? Ellie 선생님.
Teacher, teacher. Are they brother?
What's your name?
한국 가서 영어 공부해야 되겠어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High five. All right, good job. Oh, what happened? All right, Spider-Man!
여러분 지금 저 스파이더맨 같나요?
응, 아니야.
What's your eye? Oh, Spider-Man.
All right, here's your lei, okay?
This is yours.
And this is yours.
Yay! See that?
이거 매운 것 같아요. 엄청 쫄깃쫄깃했어요.
이렇게 지금 보면 한국 음식밖에 없어요. 여러분 오늘도 비바람이 몰아칩니다. 그리고 저녁 먹을 건데 오늘 저녁은 부대찌개. 맛있게 먹어볼게요.
조금만 지나가면 조째맛. 근데 거기에서 아, 좋대.
아니에요, 저텐.
욕 아니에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보드게임인가? 아, 이건 보드게임. 이거.
여러분 오늘 마지막 날 저녁인데요. 공연도 한다는데 바베큐 파티를 합니다.
Our friends from Korea, we like to say 안녕하세요.